어, 일 차 방정식도 음, 잊을만 하면 한 번씩 등장해요. 잊을만 하면. 그러니까 처음에 공부하실 때 개념을 명확하게 해, 명확하게. 항상 위치를 기억하시는 위치. 자, 얘도 상수고 얘도 상수인데 이 일 차 방정식 보면은 요 일 차식 앞에는 일 차식, 일 차식의 계수가 의미하는 거는 기울기예요, 기울기. 그러니까 m이 기울기라고. 그냥 뒤에 붙어있는 요 상수항, 요 상수항은 뭐냐면 이 친구는 y절편 이렇게 되겠죠. y절편, y절편인가. 기울기하고 y절편, 기울기하고 y절편 이렇게 된 거지, 그치? 그럼 방정식에서는, 방정식에서는 그냥 근이 나오면 그 근을 대입하면 성립하는 거잖아. 마찬가지야. 이게 지난다며, 이게. 직선이 지난다고. 응? 지난다, 지난다. 어? 직선이 지난다고. 요 점을 지난다고. 숑숑숑숑숑. 요 점을 용 하고 이렇게 지난다고. 그럼 이 점에 한해서는 여기다 대입하면 성립한다는 얘기야. 대입하면 성립한다. 대입하면 성립한다. 컴마 왼쪽은 x자리, 컴마 오른쪽은 y자리 이렇게 돼서 대입하면 성립한다. 이렇게 되겠죠. 대입하면 성립한다. 대입하면 성립한다. 대입하면 성립시켜. 그럼 요 자리에다 대입하는 거야. 응? x자리에다 요거 대입하는 거야. 대입을 한다. 이거 대입을. m에다가 x자리에다가 요걸 엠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요. 자, 뒤에 있는 건 상수항이니까 원래 있었던 거죠. 그죠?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y자리에다 m을 대입한다고. y자리에다 m을 대입한다. 쫑! 하고 m을 대입한 거야. 자, 그럼 얘만 이제 살짝 전개해주면 되겠죠. 그죠? 전개해주면 m제곱 넘어가게 되면 마이너스 m 이렇게 되는 거고, 마이너스 이 엠 마이너스 오는 여기 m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어, 요건 이쁘게 잘 정리시켜주면 되겠어요. 자, 오른쪽에, 오른쪽에 이렇게, 오른쪽을 이렇게 넘기고, 넘겼다고 생각하고 왼쪽에다 쓰시면 돼요. 자, m제곱 넘어가게 되면 마이너스 m이 될 테니까, 어, 마이너스 사 엠 동량끼리 계산해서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는 빵! 이 차식이 나오죠. 뭐 인수분해 하면 될 텐데, 어, 여기에 대한 설명을 하려고 좀 잠깐 멈췄어요. 자, 제일 사분면을 지나지 않을 때, 이게 무슨 얘기야? 제일 사분면. 숑숑숑숑숑숑숑숑 지나지 않는다고. 얘를 지나. 자, 제일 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는 거야. 제일 사분면. 그럼 제일 사분면 여기지, 그지? 여기만 지나지 않으면 돼. 그래서 감소하는 함수 그래프가 띄어져야겠죠. 이게 증가하게 되면 무조건 지나게 돼 있다고. 증가하게 되면 무조건 지나게 돼. 어우, 증가하면 무조건 지내. 그 다음에 일 사분면을 지나지만 않으면 되는 거잖아. 지나지만 않으면 되는 거니까 사분면에는 이 X축하고 Y축이 속하지가 않아요. 원점도 당연히 포함해서. 그래서 요렇게 지나도 상관이 없죠. 그럼 요 말뜻이 무슨 얘기면 두 가지 조건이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기울기가 무조건 음수여야 돼요. 기울기. 기울기 음수. 기울기 음수 이렇게 해요. 얘가 지금 기울기잖아. 기울기가 무조건 음수가 돼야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Y절편. 아, Y절편 보니까 어떻게 해? 마이너스에 이 엠 플러스 오. 요게 뭐야 되냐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어우, 작은 건 이해되는데 왜 등호가 붙을까요? 라는 거는 원점 지나도 지나지 않기 때문에 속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두 번째 식은 좀 풀어줘야겠네. 요건 이제 풀다 보면은 이제 음수는 이제 곱하거나 나누면 부등호방이 바뀌죠. 네, 바꾸시는 거야.
짠! 얘 살짝 넘기시면은 이제 이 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 그 다음에 양수를 나눌 때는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죠. 마이너스 이분의 오. 얘랑 얘가 두 개 다 짬뽕 된 거야. 짬뽕. 짬뽕. 그러면 이 범위는 어떻게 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오보다 크거나 같고 m이 어떻게 되는 건 영보다는 작아야겠죠. 이 범주 안에 들어가 있어요. 이 범주. 이 범주 안에 들어가 있는 m만 제일 사분면에 지나지 않는 점이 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에 여기 푸시면 돼요. 이게. 오, 여기 풀면 돼. 이게. 뭐 금세 풀지 뭐. 이런 거는 뭐 간단한 인수분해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는 이제 여기다 붙이면 돼요. 여기다. 자, 요 말 뜻이 무슨 얘기냐면 m 플러스 일 이라고 하는 인수를 갖고 엠 마이너스 오라고 하는 인수를 갖게 된다는 거야. 그럼 얘가 영이거나 얘가 영이다. 둘 중에 하나가 영이어야 되는 거니까 m은 어떻게 해요? 마이너스 일이거나 m이라고 하는 거는 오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이 범주 안에 들어가 있는 m 값이라고 하는 건 둘 중에서 뭐만 그러냐면 마이너스 일만 아, 이 범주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두 개가 답이 아니라 마이너스 일만 답이 되겠어요. 마이너스 일만 답이 된다.